저기 이것이라고요?
봅시다. 함수 한번 볼게요. 82페이지 보시면 함수라고 돼 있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던 1차 함수, 2차 함수 이런 것들을 좀 함수라는 학문 자체를 배우자는 거예요. 이거 본 적이 있으려나 모르겠네. 이거 본 적이 있니? 중학교 때? 이런 거?
네.
이런 거, 그죠?
네.
여기를 F라고 하고 F를 X에다 3을 더한다 이런 뜻, 그죠?
네.
그래서 1 넣으면 뭘 통해내죠? X 값에다 1을 투입하면은 뭐가 나오죠?
4요.
2가 1 투입하면 5, 3 투입하면 6이 나오죠, 그죠?
네.
이런 걸 지금 함수라고 해요. 그래서 용어부터 좀 보고 갈게요. 왼쪽에 있는 거를 정의역이라고 정의할게.
네.
이 집합 x를 뭐라고 한다?
정이요.
정의역. 현재 정의역은 뭐야? 라고 하면 뭐라고 하면 돼? 1, 2, 3, 2, 5 라고 얘기하면 돼.
1, 2, 4.
그 다음에 y 전체를 공역이라고 정의할게요.
네.
용어니까 그냥 그런 거 보다 하세요. 알겠죠? Y를 공역이라고 정의할게요. 그 다음에 F1은 뭐죠?
4요.
F1은 4죠. F2는요?
5요.
F3은 6이죠.
6.
그래서 1일 때 함수값을 4라고 하고요. X가 2일 때 함수값을 5라고 하고요. X가 3일 때 함수값을 6이라고 합니다. 이 함수값들의 모임 있죠?
네.
이걸 뭐라고 정의한다? 치역이라고 정의할게요. 치역은 뭐다? 뭐의 모임?
함수값.
함수값들의 모임이겠죠. 당연히 치역은 누구의 부분집합이어야 될까?
음,
당연히 공역의 부분집합이어야겠죠. 그죠? 왜냐면은 함수라는 거는요, 여기 대상이 있는 애들만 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함수가 아닌 것들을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첫 번째, <clears throat> 이건 함수가 아니다.
함수 아니에요?
함수가 아닙니다. 왜? 제곱 function인데 1은 1로 가죠.
네.
근데 2가 갈 수가 없어요.
없어요.
이런 거는 함수라고 하지 않아요. 함수가 되려면은 반드시 x값 하나당 y가 하나가 대응이 돼 있어야 돼. 알겠죠? 그래서 이 함수보다요, 좀 더 상위 개념이 있어. 좀 더 상위 개념을 뭐라고 한다?
대응이라고 한다. 대응은 두 가지로 돼 있어. 함수인 대응과 함수가 아닌 대응.
아닌데.
그럼 이건 어디에 속할까?
함수가 아닌데.
이건 대응이긴 하지만 뭐가 아니라는 거야.
함수.
함수가 아니라는 거야. 알겠죠? 대응이긴 해요. 대응이라는 거는 뭐 굳이 대응이라는 걸 알 필요는 없지만 대응이라는 거는 함수를 포함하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대응 이렇게 하나씩 매칭이 되는 것 중에 매칭이 안 될 것도 포함이 돼 있어요. 즉 함수가 아닌 대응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응이라고 많이 하고요. 함수도 어디에 포함이 되는 거야?
네.
대응에 포함이 되긴 합니다. 함수가 아닌 두 번째 상황. 뭐 식은 모른다고 가정할게. 내 맘대로 하는 거야. 이건 함수일 거 아닐까?
맞지 않아요?
이것도 함수가 아닙니다. x값 한 개랑 y값이 한 개가 대응이 돼야지 우리가 함수라고 정해요.
아, 저거 X값 저거 두 개 대응.
1이 지금 두 개로 갔어. 1로도 갔고 2로도 갔어. 이건 함수의 정의가 아닙니다.
색깔 달라가지고.
이건 함수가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요건 함수일 거 아닐까? 1이랑 마이너스 2라고 할게. x제곱 function이라고 하고요. 공역을 1, 2, 3이라고 할게. 이건 함수일 거 아닐까?
아니잖아요?
이건 함수 맞아.
아니, 맞다고 하면 아니라면 맞다고 나오는.
차이점이 뭐냐면은 <laughs> 네가 잘못 찍는 거 아니야.
아, 나 시험 볼 때 찍어봤는데.
차이점이 뭐냐면요. x가 두 개를 쏘면 안 돼. x는 한 개만 쏴야 돼. 그리고 y가 몇 개 대응되는지는 관계없어. X가 한 개 있을 때 y가 하나만 있으면 함수야 무조건. 이거 함수 맞다 실제로. 1도 1로 가고 마이너스 1도 넣으면 어디로 가? 1로 가잖아. 이런 상태는 함수라고 해요. 그래서 함수가 아닌 두 가지 경우를 보았어요. 첫 번째, 함수가 아닌 두 가지 경우. 첫 번째 뭐였죠? 얘가 갈 데가 없어서 못 쏘면 함수 아니야.
없는.
두 번째, 얘가 두 개 이상 쏴도 함수가 아니야. 그 두 가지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함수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용어 정리 끝이고요. 정의역, 공역, 치역 얘기했고요. 서로 같은 함수 이거 얘기 안 했네. 서로 같은 함수란 건 뭐냐면은 함수식이 있잖아.
음.
Fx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라는 함수랑 fx 마이너스 3 x 플러스 1이라는 함수는 당연히 같은 함수지.
네.
그러니까 식이 같으면 명준아 당연히 같은 함수기는 해. 근데 식이 달라도 같은 함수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서 얘기하는 뭐의 정의는 어디 갔냐? 오른쪽. 여기서 얘기하는 뭐의 정의는 서로 같은 함수의 정의는 식이 같다는 게 아니야.
같은 함수.
알겠죠? 만들어 볼게. 이런 경우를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편의상 쓸게요. 이렇게.
이 f란 함수를 x제곱이라고 할게.
네.
상황 똑같죠? G라고 할게. G란 함수를 절대값 x라고 할게요. 이렇게 있어요. 1은 어디로 가죠? 제곱하면 뭐냐? 1을 제곱하면 0은 0으로 가고 마이너스 1은 1로 가죠.
1. 예.
여기도 절대값 씌우면 1은 어디로 가?
예.
0은 마이너스 1로 가죠.
0.
이런 경우를 뭐라고 한다? G랑 같다고 하는 거야. 아, 물론 함수식이 같으면 당연히 같은 함수겠지. 함수식이 같은 경우도 같은 함수라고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어떤 경우? 정의역과 뭐가 같고 공역이 같고 그리고 함수값까지 싹 다 같은 상태, 이것도 우리가 같은 함수라고 인정합니다.
10. 아.
이해갔어요? 선생님이 얘기하는 게 뭔지 알겠죠? 그러니까 식이 같지 않더라도, 식이 같으면 당연히 같은 함수고 식이 같지 않더라도 같은 함수가 될 수 있다는 거야.
네.
정의역과 공역과 함수값에 우리가 제한을 두면. 오케이? 개념 체크 이런 거 안 해도 되죠?
네.
그냥 봐봅시다. 필수제 1번. 지금 정의역 뭐 떴죠? 정의역 0, 1, 2 떴죠?
네.
공역은 0, 1, 2, 3 4개 떴죠?
네.
기역은 함수야?
아니요.
왜요?
0이 갈 데가 없어요.
정답. 니은은요?
있네요.
니은 함수 맞아요. 다 가잖아, 그죠?
네. 네.
디귿은요?
없어요.
4가 갈 데가 없죠?
네.
아, 2가 갈 데가 없지.
네.
리을은요?
아, 네.
맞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갈 데 없으면 함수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필수제 2번. 집합 X를 뭐로 정의했죠? 조건제시법 줬네?
네.
1부터 6까지 자연수인가?
네.
맞아? 그냥 원순열법 바꿨어?
네.
치역 구하래. F1은 뭐야?
F2요?
F1.
F1은 마이너스 2.
정답. F2는?
마이너스 1.
정답. F3은?
0.
정답. F4는?
마이너스 3.
F5는?
2.
F6은?
F6 마이너스 7.
마이너스 5 아니야?
아, 네.
끝. 이게 치역이야. 그죠? 어렵지 않죠? 이거 써줄 때는 일반적으로는 쓸 때는 크기 순서대로 쓴다. 나는 막 썼는데 답 쓸 때는 어떻게 써야 돼? 답 쓸 때는 마3 마이 마일 0, 아, 마오 마삼 마이 마일 0 이라고 써야 돼.
네.
오케이. 간단하죠? 이거 진짜 쉬워요.
진도 어디까지 나가죠?
함수만. 필수의 3번. 정의역이 뭐래?
함수만 함수 2 하고 0.
X가 뭐야?
1하고 3이요.
근데 둘이 어떻대? G랑 F랑 G랑.
같대요.
식이 다른데 같다는 건 무슨 얘기죠? 결과 같다는 거죠.
네.
F1이랑 뭐랑 같다는 거야?
F1이랑 G1이요.
G1이 같다는 거지, 그지?
네.
F1은 A고요. G1은 정답.
1 플러스 B.
그 다음에는요, F3이랑 G3이 같다는 거죠.
네.
여기는 3A랑 누구랑 같다는 거야?
1 플러스 B요.
9 플러스 B 연립 가능해 안 가능해?
돼요.
끝. 식이 같지 않더라도 같은 함수일 수 있다. 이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함수의 그래프인데요. 87페이지. 함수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게 아까 명준아, 함수인지 아닌지 어떻게 판단했죠?
네.
갈대가 없으면 함수가 아니었고요.
없거나.
두 개 이상 쏘면 함수가 아니었지. 이걸 그래프로 확인하면 이렇게 돼. 봐봐. 함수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판단하냐면은 세로선을 그으면 알 수 있어요. 첫 번째, 1차 직선은 함수일까 아닐까?
함수죠.
이 함수 맞아요. 우리 1차 함수라고 알고 있잖아. 그치? 무슨 말이야? 세로로 그었을 때 교점이 한 개만 있으면 함수야 다.
있어요.
알겠죠? 그럼 영준아, 이건 함수일 거 아닐까? 참고로 얘는 수직으로 올라간다고 가정할게. 이렇게 얘는 평행하고.
제가 끊긴 거예요, 저기서? 저거는?
그냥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할게. 정의역을 모든 실수라고 가정할게. 이거 함수가 아닐까?
네.
함수가 아니죠, 그죠?
아니죠.
두 가지 이유가 있어. 왜 함수가 아닐까? 여기는 함수가 맞아, 그죠?
네.
이 점에서 대응되는 x값 한 개에 대응되는 y값이 너무 많아요.
맞네.
두 번째는 여기는 제공을 받았어. 내가 정의역을 모든 실수라고 했잖아. 근데 y가 적용을 못 받죠, 그죠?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함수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건 함수일 거 아닐까? 원은?
함수죠.
원 함수 아니에요.
어?
그래서 직선은 우리가 직선은 1차 함수라는 말이 있잖아.
상상치 못한 점수. 네.
그리고 포물선도 2차 함수라는 말이 있잖아. 근데 원은 원의 함수란 말이 없어. 원의 방정식이라는 말밖에 없잖아. 그치? 이유가 뭐야?
그죠, 그래서 두 개.
x값 한 개당 y값이 몇 개 된댔어? X가 1일 때 y가 뭐 3으로 쏘거나 마이너스 3 이런 얘기야. 그죠? 두 가지로 쓴다는 거지. 이 표를 그래프로 보여준 거야. 즉 함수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건 뭐다? 그래프를
그리고
y축의 평행에 그었을 때 교점이 한 개 있으면 함수, 두 개 이상이거나 없으면 함수가 아닐 수, 아니라는 얘기죠.
아니에요.
되게 쉬워요. 필수의 4번. 이거 눈으로 보시면 돼요. 필수의 4번. 기역 함수?
하나인데.
정답. 니은은?
아니.
디귿은?
아니.
리을은?
맞아요.
미음은?
맞아요.
비읍은?
맞아요.
정답. 세로로 그었을 때 교점이 한 개만 있으면 함수예요.
다 문제 하나야. 미친.
이해갔어?
네.
푸는데 3분도 안 걸려. 1분도 안 걸려. 그다음에 여러 가지 함수 봐볼게요. 다 정의니까요. 그냥 받아들이시면 돼요. 정의는 지금 네 가지 정도 알려주고 있죠? 무슨 함수?
1대1 함수.
1대1 함수, 그리고 1대1 대응, 그 다음에 상수함수, 항등함수 네 가지 알려주고 있는데요.
네.
이건 정의니까 받아들이시면 돼요. 첫 번째, 1대1 함수부터 알려줄게요. 여기 있다. 그냥 막 그을게. 이런 거를 1대1 함수라고 그래.
네.
즉, 아까 이것도 함수 맞았지, 명준아?
네.
이거 봐봐. 이거 함수 맞았거든? 근데 1대1 함수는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y도 이제는 한 명한테 하나씩만 받아야 돼. 그거를 뭐라 그래? 이런 상태를 1대1 함수라고 정의할게. 1대1 함수의 정의가 뭐라고?
Y, X값 하나당 Y값 하나.
그렇지. 근데 y가 y도 안 겹치는 거야. 이걸 수학적으로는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수학적으로는 이렇게 표현해요. 뭐가 다르면, 정의역이 다르면 뭐가 다르다?
치역다 공역이 다
치역도 다르다. 이거 우리가 1대1 함수라고 정의할게요. 정의역이 다르면 치역이 다르다는 거죠. 그리고 1대1 함수 중에서 좀 특수한 애가 있어. 요런 애. 이런 애를 뭐라고 할까?
1대1 대응.
1대1 대응이라고 해. 1대1 대응은 뭐냐면은 1대1 함수 중에서 정의역과 공역과 치역이 현재 개수가 음이상 같은 상태, 즉 남는 애가 없는 상태, 공역에서.
다 같은 거.
이런 걸 1대1 대응이라고 해요. 1대1 함수랑 1대1 대응이 같은 거라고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차이점을 하나 알려줄게요. 이 두 개의 함수가 있다고 칠게, 명준아.
네.
첫 번째 f는 직선이고요. 두 번째 g는 지수함수라고 정의할게, 편의상. F랑 G 둘 다 정의역은 모든 실수고 공역도 모든 실수라고 정의할게. 그러면은 f는 현재 1대1 함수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왜?
하나당 하나.
하나당 하나씩밖에 대응이 안 되기 때문이죠.
등.
그죠? G는 1대1 함수 맞을까 아닐까?
맞아요.
맞아요. 1대1 함수인지 아닌지는 가로로 그으면 알 수 있어, 선을. 선을 가로로 그었을 때 교점이 몇 개면?
하나요.
한 개면은 1대1 함수야. 즉 우리가 알고 있는 2차 함수는 1대1 함수가 아니에요.
아니.
이런 거는 교점이 몇 개야?
두 개.
두 개죠. 이건 1대1 함수가 아니야.
근데 저거는 X축만 봐도 알 수 있지 않아요?
어떤 거?
이차함수는 X축만 봐도 알 수 있지 않아요? 갑자기 값 두 개니까.
그쵸? 한 값에 지금 y값 두 개가 대응되는 거죠. 그죠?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f는 1대1 함수가 맞아요. g도 뭘까?
G도 1대1 함수가 맞아요. 근데 F는 1대1 함수면서 1대1 대응이기도 해요. 왜냐면 정의역도 모든 실수고 공역도 모든 실수고 치역도 모든 실수거든. 근데 G는 1대1 함수이기는 하나 1대1 대응이 아니야. 왜 1대1 대응이 아닐까?
그러게요.
공역이 남았잖아.
공역이 어떻게 남아요?
아까 정의역을 모든 실수, 공역을 모든 실수. 근데 이건 치역도 모든 실수잖아. 직선은 무한히 뻗어나가니까. 이건 정의역은 모든 실수, 공역도 모든 실수인데 치역이 뭐야? 치역이 양의 실수잖아. 그러니까 음수를 안 쓰잖아.
아, 저 밑에 저게 0, 0하고 안 닿는구나.
여기 음수를 안 쓰잖아. 이런 걸 1대1 함수라 그래. 1대1 대응은 아니지만. 이걸 표로 표현하면 이런 상태 아니야. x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3, 1 점점점 가는데, 그죠?
응.
y도 마이너스 2, 0, 1 점점점 가는데 마이너스 1. 여기만 쓰이는 거잖아. 여기 밑에 양수인 부분, 그죠? 이런 식으로. 공역이 남아버리니까 이거는 1대1 함수이긴 하나 1대1 대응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의니까요. 처음엔 쉬워요. 편하게 받아들이시면 돼요. 이제 이걸 문제를 응용하는 게 좀 헷갈려서 그렇지. 그 다음에 89페이지 밑에 단에 뭐로 써있죠? 항등함수와 상수함수.
상수.
항등함수는 너무 쉬워요. 그냥 우리 알고 있는 함수 있죠. y는 x.
응.
이걸 항등함수라고. 즉 정의역에다 뭘 넣어도, 정의역에 뭘 넣어도 공역이 어떤 거? 공역이랑 치역이 같은 거.
같은 거.
1은 1로 하고 2는 2로 3은 3로 하고. 이건 한 개밖에 없어. 수학에서. 뭐밖에 없어.
Y는 X.
y는 x밖에 없어. 우리가 알고 있는 함수에서. 1차 함수 중에서 기울기가 1인 원점을 지나는 직선. 1차 함수밖에 없어. 항등함수라고 해요. 알겠죠? 상수함수는요. x에다 뭘 넣어도
하나만
y 값이 다 하나로 되어 있는 상태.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돼? 그래프 그리면은 x축과 평행한 직선. 이런 걸 상수함수라고 해요. 오케이? 이게 뭐야? 1,5, 2,5, 3,5, 4,5 이렇게 x값은 모르겠지만 y는 5잖아. 그치? 이런 상수함수를 뭐라고 하죠? y는 5라고 합니다. 이런 상태를. 상수함수는 y는 상수꼴로 나타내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항등함수는 y는 x꼴로 나타내는 걸 항등함수라고 해요. 좀 문제를 눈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90페이지 보면은 그래프로 표현이 가능하죠?
응.
x축과 평행하게 그었을 때 교점이 없거나 두 개 이상이면은 이거는 1대1 함수가 아니야.
응.
이해갔어요?
응.
그럼 두 번째 그래프는 1대1 함수이긴 하나 1대1 대응이 아니죠?
아래를
세 번째는요. 1대1 함수면서 1대1 대응이 되겠죠.
1대1 대응.
그쵸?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필수의 5번 보고. 1대1 함수 고르래. 몇 개 있어?
아, 두 개.
3개 있죠.
아, 세 개네.
기역, 디귿, 리을.
네.
1대1 함수 3개 있죠. 가로로 그었을 때 교점이 1개밖에 안 나오는 거.
네.
그 다음에 1대1 대응은요?
두 개.
기역, 디귿 2개죠. 리을은 1대1 함수이긴 하지만 1대1 대응이 아니죠.
네.
그 이유는 문제에 뭐로 써져 있기 때문에, 정의역과 공역이 실수 전체라고 써져 있기 때문입니다.
네.
항등함수는요?
한 개.
디귿밖에 없죠. 상수함수는 니은밖에 없죠.
한 개.
오케이?
네.
그냥 필수의 6번 봐봅시다. 필수 6번 보시면은 1대1 대응에 위한 조건인데 되게 당연한 거죠. 정의역이 어디만 주어졌죠?
1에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에서 1까지만 주어졌죠.
1.
다 그리면 안 돼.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 1까지만 주어졌죠.
네.
공역도 어디만 주어졌어?
0에서 4까지.
공역도 0에서 4까지만 주어졌는데 0에서 1, 2, 3, 4 다 그리면 안 돼. 요만큼만 그려야 돼.
네.
이랬을 때 1차 직선 좋네요. 이게 1대1 대응이래. 그럼 어떻게 그려야 될까? 일단 첫 번째 이해했나 한번 봐볼게요. 이거 함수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았어. 이건 함수 맞아 아니야?
맞아요.
틀렸어.
아, 점 비껴나간 건가?
그래서 내가 물어본 거야. 이건 함수고 이건 함수가 아니야. 이유가 뭘까?
빠숑, 비숑, 빠숑.
정의역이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에 있는데 치역도 공역 안에 들어있잖아.
네.
공역이 0에서 4 사이잖아.
네.
이건 함수가 아니지.
아,
애초에 공역이 0에서 4까지밖에 안 줬는데 이 부분 어떻게 표시할 거야?
아, 남는 거다.
이건 함수가 아니죠, 그죠? 차이점 알겠어? 오케이. 그랬으면 이게 1대1 대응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저 1대1 대응이라면요?
참고로 얘는 함수가 아니고요. 얘는 함수이긴 하지만 1대1 대응은 아니야, 현재. 1대1 대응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는 함수가 아니고요. 이건 1대1 대응이 아니에요. 아, 물론 1대1 함수긴 해요. 1대1 대응과 1대1 함수의 차이가 뭐였어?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돼.
같아요.
1대1 함수 중에서 공역과 치역이 같은 게 1대1 대응이 되는 거잖아. 문제에서 1대1 함수 안 물어봤어. 1대1 대응 물어봤잖아.
네.
1대1 대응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4,
공역이 0에서 4 사이니까 치역도 0에서 4 사이여야 돼.
0에서.
이런 거 두 개밖에 없어. 어떤 상태? 첫 번째, 출발점이 마이너스 1, 0이고 끝점이 1, 4인 상태.
어.
이러면 1대1 대응 맞잖아. 정의역 마이너스 1부터까지 다 썼죠? 공역 0부터 4까지인데 치역도 0부터 4까지 다 썼잖아.
그럼 마이너스 4하고 4겠네요.
하나 더 있어.
네, 이거
하나 더 있어. 또 뭐 있어?
1에서 4까지.
여기서 이렇게 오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네.
이것도 1대1 대응이잖아, 그지? 이래서 A가 B가 몇 개 나와야 돼?
두 개.
두 개씩 나와야 돼. 그래서 근데 A 곱하기 B를 구하려면 그 값이 같나 보다, 그죠? 그럼 직선만 구하면 되겠죠?
다른데요, 딱 봐도.
직선 뭐야? 기울기 2 x 플러스 2인가?
2. 네.
y절편? 둘이 곱하면 뭐야?
4.
4겠죠. 뭔 말인지 알겠어?
음.
그래서 A는 2고 B는 2니까 답은 4라고 하면 안 되네. 아, 이런 A, B 값들을 구하시오라 그래야지. 나는 둘이 같이 나오는 줄 알았네. 두 번째 직선은 뭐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이고 y절편이 2죠?
2. 네.
아, 다르네. 그러면 얘랑 곱하면 4고 얘랑 곱하면 마사잖아, 그죠?
네.
답은 4 또는 마이너스 4라고 해야겠죠. 이렇게 문제 풀면서 1대1 대응이 뭔지 익숙해지자는 겁니다. 시키는 이유가 있겠죠. 그 다음에 필수의 7번. 이건 눈으로 풀어보세요. F가 뭐래요?
F가 네.
항등함수. 1 넣으면 1 통해내는 거, 2 넣으면 2 통해내는 항등함수.
네.
G는요?
상수함수요.
정의역이 뭐든지 간에 치역이 같다는 거지?
네.
그럼 F1은 뭐야?
F1이요? 1이요.
정답. G2는?
3이요.
정답. 끝. 잘하네? 마지막. <clears throat> 이거는 경우의 수 문제예요. 뭐 굳이 안 해도 되는데 나중에 할래?
네.
나중에 경우의 수 또 나와. 똑같은 문제가 똑같이 나와 또. 그래서 함수의 개수는 안 하셔도 돼요. 함수의 개수 관련된 문제는 안 푸셔도 됩니다. 네.
아, 뒤에 연습 문제도요?
뒤 연습 문제도 몇 개 있긴 할 텐데요.
안 할게요, 그럼 그것도.
네, 함수의 개수는 이라고 물어보면 하지 마. 이거 뒤에 경우의 수 또 나와 똑같이.
네.
진도는 요만큼 나와.
지금은.
숙제는 다.